안녕하세요. 존버한 후구입니다. 2018년 12월 21일 기준으로 마이너스 62.29%가 됐네요. 최근 한 4일 전인가 5일 전부터 많이 계속 오르기 시작해가지고 거의 약 일주일 만에 마이너스 한 72%에서 마이너스 62%대까지 다시 떨어졌네요. 이대로 계속 올라갈지 아니면 다시 떨어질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최근에 들어서는 계속 자고 있나면 올라가 있으니까 기분이 좋네요. 현재 비트코인 시세는 바이낸스 기준으로 3,921달러네요. 일단 계속 이렇게 올랐으면 좋겠고요. 미국 와이오밍주 현지 토지 등록 시스템에 블록체인 도입. 이거는 그러면은 그냥 약간 부동산 시스템에 블록체인을 조금씩 도입한다는 소리 같네요. 댄 라이머 블록원 CEO 사칭 계정 주의 당부. 그렇군. 카나한 기술 책임자 채굴기 생산량 유지, 내년 신형 A10 제품 출시. 중국 현지 미디어에 따르면 암호화폐 채굴기 생산업체 카나한 기술 책임자 청펑이 올해 카나한 매출이 작년치를 상회했다. 당초 목표를 달성했다며 생산량을 그대로 유지하되 이전 모델 칩은 더 이상 생산하지 않을 계획이라고 밝혔다. 아울러 천펑은 세계 최초 ACSI 채굴기를 출시한 후 차세대 채굴기 칩셋 연구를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다며 내년 상반기 새로운 A10 제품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덧붙였다. 이걸 보니까 막상 이 채굴업자도 망한다 망한다 이러는데 새로운 채굴기를 또 준비하고 있나 보네요. 또 이러다가 또 만약에 상승장이 오면은 또 팔아먹을 수 있게, 아니면 얘네들이 상승장을 만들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까요? 스테이블 코인 인도 당국과 충돌 가능성 제기. 존 맥아피 비트코인 3100달러 회복 등 bull market 시그널. 자신의 트위터 계정을 통해 비트코인이 4100달러 선을 회복하고 있고 알트코인들도 예열 중이라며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다고 한다. 페이스북, 왓츠앱 결제 서비스 전용 스테이블 코인 개발.
최근 해당 스테이블 코인은 페이스북 메시지 서비스인 왓츠앱 송금 서비스 등에 활용될 예정으로 인도 시장에서 우선적으로 시범 운영된다. 그 외에도 페이스북은 자산 위탁 관리, 스테이블 코인 가치 유지 등과 관련해 구체적인 전략을 수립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페이스북은 그러면은 일단 뭐 스테이블 코인의 일단 개발에 거의 어느 정도는 했겠죠 뭐. 시범 운영한다는 거 보니까 어느 정도는 일단 했고 이제 시범 운영한다고 기사를 띄운 것 같은데, 페이스북이 했다면 구글도 했을 테고 다른 기업들도 다 했겠네. 아직 공개만 안 했을 뿐이지. 이더리움 대규모 이체. 업비트 초기 마케팅 목적 자전거래 거래량 3%에 불과. 마케팅 목적으로 시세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으나 거래량의 총 3%라. 근데 가짜 계정 그래. 아침에 뉴스 뜨던데. 전자신문에 따르면 그러니까 업비트 임직원 가짜 계정 사기 혐의로 불구속 기소. 근데 이거 일부러 터뜨린 것 같은데. 해당 임직원은 가짜 회원 계정을 만들어 거액의 자산을 예치한 것처럼 전산을 조작하고 암호화폐 허위 거래로 약 1,500원을 챙긴 혐의를 받고 있다. 이들은 또한 경쟁 업체보다 시세를 높이기 위해 254조의 상당의 허수 주문과 4조 2천억 원의 상당 가장 매매를 한 것으로 조사됐다. 해당 계정이 실제 회원과 암호화폐를 거래한 금액도 1조 8,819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집계됐다. 한편 검찰은 올해 4월 다른 암호화폐 거래소 수사 중 업비트에서 불법 행위가 있다는 사실을 인지, 5월 업비트 사무실을 압수수색했다. 이 과정에서 시장 조작, 기획문서, 비트코인 시세 조작 봇 프로그램 등 다수 증거를 확인했다. 아니 그때 5월에 압수수색 한다고 했을 때는 아무 말도 안 하더니 왜 지금 갑자기 또 올라가려고 하니까 또 이걸 터트리냐. 그러니까 다 연결돼 있는 것 같아. 씨발 진짜 이거 말이 돼? 이것도 일부러 터트려가지고 약간 시세 떨군 거지 뭐. 어차피 뭐 업비트가 뭐 그렇게 세계를 주도하는 것도 아닌데 뭐. 예.
암호화폐 리서치 업체 전통시장 신뢰 하락 시 비트코인 자금 유입 가속화. 블록체인 자산 본연의 활용 목적은 화폐라며 비트코인을 화폐로서 일상생활에 즉각 도입하기가 쉽지는 않지만 현재 점진적인 절차를 밟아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진단했다. 또한 그는 어떠한 시점에서 자본시장이 스태그플레이션을 겪게 된다면 투자자들은 국채, 법정화폐 등 중앙화 자산에서 디지털 황금 등 가치 있는 자산에 눈을 돌리게 될 것이라고 분석했다. 그래서 그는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는 비트코인의 디지털 황금 입지가 상대적으로 높다며 소비자들이 전통 신뢰에 대한 시장에 대한 신뢰를 잃게 된다면 비트코인으로 유입될 가능성이 전망했다. 만약 진짜 이게 이대로 된다면은 아마도 뉴스 같은 데서 계속 언급을 할 것 같긴 해요. 현재 이거는 별로 블록체인이 계속 좋다고 좋다고 이러면서 블록체인에 대해 뭐 실사용 뭐 조그만한 거 이렇게 보여주고 앞으로 블록체인이 세상에 어떤 식으로 도입될 건지 정부나 뉴스 쪽에서 계속 꾸준히 말을 하면서 사람들에게 신뢰를 줄 것 같아요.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안 올 수도 있지만. 전문가 아시아 암호화폐 시장 영향력 압도적. 최근 미국발 호재로 비트코인 등 주류 암호화폐가 상승세를 보이고 있지만 암호화폐 시장에서 아시아 지역 비중이 여전히 크다며 아시아는 암호화폐 시장의 원동력이라고 보도했다. 약 19%라. 오늘 요즘 비트코인 캐시 존나 오르던데. 아 진짜 비트코인 캐시 샀으면 원금 회복했겠다. 거의 한 2.5배인가 3배 올랐던데. 아씨, 왜 내 건 팍팍 안 올까? 슬프게. 이거 암호화폐 통화 개념과 다른 디지털 자산. 암호화 자산 보고서에 대한 답변을 내놨다. 영국 정부 및 FCA는 분산원장 기술의 잠재력을 인정하며 시장의 무결성의 중요성과 암호화폐를 통한 범죄 방지하기 위한 해당 보고서의 제안에 동의한다며 또한 보고서가 비트코인을 비롯한 암호화폐와 통화를 명확하게 구분하며 디지털 자산으로 분류하는 것 역시 동의하는 입장이다.
뭔가 점차 이제 이 비트코인에 대한 정의가 서서히 세워지는 듯한 느낌이네요. 어느 나라는 암호화폐, 어느 나라는 가상화폐, 어느 나라는 뭐 다르게 다르게 서로 다르게 다르게 부르으니까 이제 점차 확대해 나가는 것 같은데. 원래 62.98이었나? 한 62.3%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떨어지네. 미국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가 공식 채널을 통해 20일 리투아니아, 아이슬란드, 안도라, 지브롤터, 영국 채널 건지섬, 영국 자치령 맨섬 등 6개 국가 및 지역의 서비스를 확장한다고 밝혔다. 이와 관련해 코인베이스 영국 지사 최고 경영자 CEO인 지샨 페로즈는 코인베이스는 현재 결제업체 및 은행 등 현지 파트너사를 지속적으로 모색 중이며 2019년 더 공격적인 사업 글로벌화를 추진할 예정이다. 우선적으로 코인베이스가 운영하는 지사가 있는 지역의 관할구역이나 물리적 거리가 가까운 시장을 모색 중이라고 덧붙였다. 그렇구만. 코인베이스도 계속 확장을 하고 있군요. 그러니까 뉴스 가격은 조금 안습해도, 그러니까 2018년 1월 달에 비해 가격은 안습해도 그래도 여러모로 계속 좋은 뉴스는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좋은 뉴스는 많이 나오는데 아직까지는 가격이 약간 조금 안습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약간 삐딱하게 보는데, 이렇게 삐딱하게 보는 시선도 가격이 높아지면은 괜찮아지지 않을까 싶네요. 70% 크리스마스 선물로 디지털 화폐 방식 선호. 그렇구나. 이거 근데 전에 봤던 것 같은데. 일단 우선 2018년 12월 20일 녹화는 여기서 끝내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부디 2019년이나 2020년 또 안으로 제가 이 통장 잔액이 플러스로 도배가 되는 순간이 오기를 빌겠습니다.